안녕하세요. 혼자 공부하는 파이썬 삼십구 강 되겠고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백오십칠 페이지에 있는 파일 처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처리라는 내용은 사실 파일 처리 그 자체보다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떻게 외부에 있는 다른 대상과 소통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배우게 되면 뭐 네트워크로 소통을 한다든지 다양한 것이 있는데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파일 처리이기 때문에 파일 처리를 먼저 살펴보는 것입니다. 파일 처리를 한다 그러면 두 가지 속성을 일반적으로 갖게 되는데요. 내가 어떠한 대상을 처리할 것인가와 그 대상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어떤 파일을 처리한다 그러면 크게 두 가지 대상이 있는데요. 하나는 텍스트 파일이고 하나는 바이너리 파일입니다. 일단 컴퓨터는 내부적으로 모든 데이터가 영일영일영일 등으로 표현되어 있는 바이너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체제가 내부적으로 데이터를 쉽게 다룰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텍스트라는 형태의 파일을 만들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놓았는데요. 그렇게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약간 특수한 형태의 파일이 바로 텍스트 파일입니다. 사실 이러한 것을 확실하게 구분하기 위해서는 너무 내용을 깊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텍스트 에디터로 열 수 있으면 텍스트 파일이고, 텍스트 에디터로 열 수 없다면 바이너리 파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작성하고 있는 파이썬 코드 같은 경우에는 Visual Studio Code라는 텍스트 에디터로 열 수가 있는데요. 이미지 파일이라든지 동영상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아무리 글자가 있다라고 해도 기본적인 텍스트 에디터로 열 수가 없는 워드 파일이라든지 엑셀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피디에프 파일 등도 모두 바이너리 파일에 포함이 됩니다. 사실 이 뒤에 있는 것들은 구분이 약간 애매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Visual Studio Code로 드래그해서 열었을 때 제대로 열리지 않는다면, 뭐 더 확실하게는 윈도우의 메모장 같은 곳에 드래그해서 우리가 읽을 수 없는 글자가 나오게 된다면 그것은 모두 바이너리 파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어떻게 다룰 것인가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게 되는데요. 하나는 파일을 쓰는 것과 하나는 파일을 읽는 것입니다. 파일을 쓸 때는 또 두 가지의 형태로 나뉠 수가 있는데, 파일을 완전히 새로 쓰는 것과 있는 파일 뒤에 작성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새로 쓰는 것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라이트이라고 표현을 하게 되고요. 있는 파일 뒤에 추가하는 것을 append라고 부르게 되며, 파일에 있는 내용을 읽는 것을 read라고 부르게 됩니다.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이것들을 조금 더 간편하게 표기하기 위해서 한 글자로 모두를 나타내서 새로 쓰는 것은 W, 있는 파일 뒤에 쓰는 것은 A, 그리고 파일을 읽어들이는 것은 R이라는 형태로 간단하게 나타내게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텍스트 파일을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코드를 작성하면서 참고할 수 있게 아래쪽으로 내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코드로 파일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이라는 것을 열어야 되는데요. 이 열 때는 오픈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사실 오픈과 세이브라는 명칭으로 메모장 등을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오픈이라는 이름은 읽는 것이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를 모두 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오픈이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오픈이라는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파일이라는 객체가 나오게 되고요. 이 파일이라는 객체는 파일을 모두 사용한 뒤 최종적으로 close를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close를 하지 않게 되면 다른 프로그램 등이 이 파일을 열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픈이라는 함수의 매개 변수는 크게 두 가지를 넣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파일의 경로입니다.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 점 티엑스티라는 이름으로 파일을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새로 생성을 할 것이기 때문에 W라는 모드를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하고 나면 라이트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함수를 사용할 때 나오는 것처럼 괄호 안에다가 텍스트를 입력을 해주시기만 하면 내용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안녕하세요 라는 이름으로 코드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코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 아무것도 출력하지 않고 내용이 종료가 됩니다. Visual Studio Code의 탐색기에서 같은 폴더에 있는 내용을 보시게 되면 테스트 점 티엑스티라는 게 있고 내부에 안녕하세요 라는 글자가 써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탐색기에서 이 파일이 보이지 않는다면 위쪽에 있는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서 파일 목록을 한번 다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거나 지금 W로 입력을 했기 때문에 새로 생성이 돼서 이 코드를 몇 번 실행한다고 해도 테스트 점 티엑스티의 내용은 그냥 안녕하세요가 전부입니다. 만약에 모드로 W가 아니라 A를 지정을 하게 되면 이 녀석은 있는 파일 뒤에 추가하는 append 모드입니다. 따라서 코드를 저장을 하고 여러 번 실행하고 나면 파일을 보았을 때 안녕하세요가 여러 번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파일도 곧바로 읽어서 그러면 파일도 곧바로 읽어서 파이썬 코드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뭐 오픈을 사용을 해서 테스트 점 티엑스티를 열고 이번에는 R이라는 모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열었으면 닫는 부분까지도 일단 코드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파일의 내용을 읽을 때는 read라는 이름의 함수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녀석을 곧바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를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주게 되면 지금 화면처럼 파일의 내용을 읽어서 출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위쪽에서 append 하는 부분도 실행이 되기 때문에 실행할 때마다 안녕하세요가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굉장히 간단하게 텍스트 파일을 새로 쓰는 방법, 있는 파일 뒤에 쓰는 방법, 그리고 읽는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았는데요. 요게 파일 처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발전을 하면서 오픈을 했는데 close를 따로 호출해줘야 되는 게 조금 불편하다는 형태로 인식이 되어서 특정 범위에서 그냥 파일을 읽고 쓴 다음에 자동적으로 close가 호출되게 하는 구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파이썬에서는 이게 with라는 이름의 구문인데요. with 뒤에다가 파일 오픈을 해주시고 이 뒤에 as file이라는 형태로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게 되면 오픈과 close가 이 with라는 구문 내부에서 자동으로 호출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안녕하세요를 쓰는 코드를 위쪽에다 작성을 하게 되면 이 세 줄의 코드와 위에 있는 두 줄의 코드가 완전히 같은 코드가 됩니다. 두 가지 모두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마찬가지로 이 아래에 있는 녀석도 이와 같은 형태로 똑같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두 줄의 코드와 아래에 있는 세 줄의 코드가 같으므로 요것도 눈도장 쿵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일은 이러한 형태로 다룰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처음 강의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 파일 처리는 파일 처리 자체보다 프로그래밍 언어가 외부와 어떻게 소통하는지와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것의 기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처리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오픈을 해주셨으면 반드시 close를 해주셔야 되고, close를 적는 것이 조금 귀찮다 하시면 with 구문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만든 코드를 보실 때도 이 두 가지 형태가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 코드를 보면서 익숙해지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책을 보시게 되면 파일을 읽어드린 다음에 한 줄씩 읽고 출력을 하는 방법 등도 다루게 되는데요. 핵심적인 내용은 지금 강의에서 다룬 것이 일단 전부이기 때문에 이것을 숙지하신 뒤 책에 있는 내용을 읽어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